있어.
이거 밀리는 거 아니야?
밀리겠는데? 이거 시간 빨리 가는 그거다.
예? 응?
10, 9, 8, 7, 6, 5, 4, 3, 2, 1.
야?
아, 오케이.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8, 7, 6, 5.
아, 해.
으앙, 너무 붙여놓으셨는디?
<laughs> 괜찮아.
그지?
괜찮아? 붙여서 해야겠다. 이 시간 빠르니까.
너무 붙여놓으셨는데? 6.
여기 있다.
2열.
뭐야?
아, 이거 잡기가 힘드네.
응. 일단 밀까, 얘?
어차피 탑 쓸 거 아니야?
어. 이제 탑이야? <laughs> 나오고.
5, 4, 3, 2, 1. 오, 잘 들어갔다.
나오자고. 근데 얘 완전 잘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계속 세워버려.
어. 보자. 일단 하나씩 쌓아보자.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
응.
간다.
응. 어!
꽂아봐.
<gasps> 깊숙이 꽂았다.
응.
아, 까비. 제대로 꽂았는데, 그지?
응. 잡아야겠다, 얘.
아.
그치.
아, 진짜 잡기 힘드네, 얘.
응. 좀 몇 개 뽑아야 될 것 같아. 얘부터 갈까? 간다.
응.
저 얘는 정빵인가? 해볼게.
아.
응.
아니, 너무 흐르는데?
잘 흐른다, 얘. 어.
10, 9, 8, 6, 5, 4.
얘부터 할까? 이 모양으로 잡아야 되나봐.
옆으로 오히려?
어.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나오겠다, 이거.
깍!
애매한데?
쟤를 걸어서 넘기거나.
쉬워야 될 것 같아. 어!
아, 안다, 안다.
야, 쳐서.
됐어. 10, 9, 8, 7, 6, 5, 4.
아하이.
응. 어!
응.
됐다.
이 자세가 좋네.
이렇게 잡아야 되나 봐.
오히려 한번 흐르고.
어.
아, 아까워라. 이제 됐다. 어.
다 쌓았는데, 이거 거의?
응.
얘부터.
고.
흘려.
고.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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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잡기 좋아.
가보자.
고.
음.
이야, 나왔다.
처음 나왔는데? 제대로 껴가지고.
그거네.
그지? 간다.
어.
아하하하. 이거 오른쪽으로 도나봐.
오히려 좋아.
네.
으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번에 잡을 거야. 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제 파악 완료야?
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10, 9, 8, 5, 4, 3, 2, 1.
하냐?
어우, 좋은데?
간다.
고.
이거 나오겠는데?
나왔고요.
걸리면 나오네.
그러게.
이거 좀 애매하다.
일단 빼내야지 뭐.
오케이. 일로, 일로. 한 번 더.
저 위에 거부터 안 해?
얘부터 할까?
어, 혹시 불안해서.
응. 오, 좋은데?
나쁘지 않아. 이제 틈틈하다.
응. 얘부터 할까?
어.
가자.
아!
아하.
야, 야, 뒤로 가지 마.
솔로 가면 안 되는데. 할게.
어.
흐르겠다. 좋았어.
좋았어.
어. 아, 근데 놓는 법이라 어차피.
안 놀 것 같은데? 네가.
못 놓네. 진짜 근데 못 뽑지 않을까? 뽑을까?
그러니까 이따 해봐.
그지?
어. 얘?
예.
아, 어. 6, 5, 4, 3, 2, 1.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응. 좋아.
아, 반대 방향이면 좋아.
오호. 일로, 일로.
오, 좋아.
그렇지.
간다.
응.
그렇지. 이건 나와야지.
야!
어렵다, 근데. 쟤부터 꺼내볼까?
이거 진짜 어렵네.
어. 다 마주쳐서 꺼낼까, 이거?
어. 오, 좋아. 아이씨. 좋았어. 8. 아이.
이 어렵긴 하네.
어.
<coughs> 가자.
어.
집에 가자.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
돌아, 돌아, 돌아!
갈게.
응.
그렇지. 우후.
와우.
불안하게. 아, 꼈어.
10, 9, 8, 7, 6, 5, 4, 3, 2, 1. 좋아.
안 껴져.
저 어떡하냐?
<laughs> 얘부터 할까?
아씨. 어.
에헤. 이거 나오겠다.
회오리 안 되려나?
이거? 이거 밀면 안 나와? 처음 칠까?
어. 10, 9, 아, 6, 5, 4, 3, 2, 1.
어, 뭐야.
아, 야, 뒤로 아주 많이도 보낸다.
그니까.
쓱. 뭐하지?
여기 해야 돼.
쟤를.
아, 빼야 돼, 이거. 얘 잡아서 빼면 될 것 같은데?
어. 오, 됐다. 8, 7, 4, 3, 2, 1.
털이 높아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저거?
음. 아, 까비.
에헤이. 이게 잡아서 빼야 될 것 같은데?
응, 잡아.
얘부터 뽑을까?
그래. 10, 9, 8, 7, 6, 5, 4, 3, 2, 1.
안 잡힐 것 같아. 잡혔다. 안 좋은데?
뒤로 갔어. 10, 9, 8, 7, 6, 5, 4, 3, 2, 1.
조금만 가자.
어, 나와, 진짜.
이거 안 나와.
저거 뒤에 잡으면.
얘?
어.
그 뒤에가 안 잡혀서 얘 잡아도 되나?
맞아. 10, 9, 8, 7, 6, 5, 4, 3, 2, 1. 아, no. 어?
No. 오, 제발. <laughs> 한 번도 안 타냐고.
야!
아, 꼈다. 10, 9, 8, 7, 6, 5, 4, 3, 2, 1.
얘 잡아야겠다.
컹스 아까워라. 5, 4, 3, 2, 1.
아, 너무 힘들다.
아, 잡아야 되나봐.
안타. 뒤에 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얘 잡아야 돼.
7, 6, 5, 4, 3, 2, 1.
올라가.
야!
아, 아!
저 어떡하냐?
그니까. 큰일 났는데?
와, 이거 빡센데?
어.
너무 잘 서버려.
응.
10, 9, 8, 7, 6, 5, 4, 3, 2, 1.
<laughs> 일단 잡아. 응.
이봐, 다 서버려.
그니까. 응. 한 번 더. 놓고. 얘부터 뽑을까?
10, 9, 8, 7, 6, 5, 2, 1.
안 잡혀?
야, 씨. 아!
아이고야. <laughs> 얘 눕혀야 될 것 같아. 아닌가?
8, 7, 6, 5, 4, 3, 2, 1.
좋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 나와라, 이 새끼야.
이씨. 얘를 꺼낼까, 그냥?
어.
될지 모르겠는데. 한 번만 해보고.
아, 까비. 돌아가, 돌아가.
가가. 기도해, 기도해.
쟤 안 될 것 같아.
입구 거 뽑아야 될 것 같아, 이거. 그지?
어.
이렇게 입구에서. 가자. 가볼게.
응.
어.
아!
그 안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어, 좋았어.
버릴까, 그냥 저거? 좀 깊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많이 힙해서. 어우, 너무 힘들게 나온다.
그러니까 쟤 진짜 힘들었다.
옆라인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이거 어때? 옆라인 잘 나왔는데? 그지?
응. 나왔다.
나오겠는데?
어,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아, 안 나왔다.
야, 옆라인 해자. 갈게잉.
응.
오른쪽. 나오겠다.
컹스, 잘못 잡음. 어?
잘 들어왔어. 그 모양 그대로. 나왔다.
그대로. 하나 더 적어.
오른쪽으로 돌아서.
위치 좋았어. 응, 한 번 더.
응.
이거 나왔다.
난 뭐하지?
뭐. 근데?
응. 나 뺐어.
아예 쩔로 떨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지?
응.
밀어!
밀어! 절로 가!
그렇지.
좋았어.
근데 이거 위에 높아가지고 나오겠네.
잠깐만 가지고. 네, 잠깐만 나와봐요.
<laughs>
이거 하나 빼서 두 개 하나씩 나눠야 돼요.
나왔다.
아, 잘못 잡았다.
갈게.
응.
돌아. 그렇지.
아, 까비 안 될 것 같아.
나 이거든.
아, 그래.
어. 저 나오는 거거든. 근데 공짜잖아.
아!
너, 오, 좋아.
한 번 더?
이걸 만졌을 때 얘가 있는지 없는지 보여주네.
돌아.
오, 오.
아, 좀 안 좋은데?
흥, 흥.
응. 근데 위에 높아가지고.
아, 아까워.
근데 저거 뽑아야 돼, 저거 뽑아야 돼.
아.
뽑을만한 것 같아. 응.
저번에 풀어놓은 거가 이거네.
나왔다.
야, 그만해.
아,
여기야, 건드리자.
그래. 뭐하냐? 얘 할까?
어. 아, 얘 안 잡히는데?
안 잡히는데? 쟤하고 <laughs> 끝내야 되겠네?
저 뒤에는?
예?
안 되려나?
위에 앞에가 없어가지고.
아, 맘대로 해.
쟤하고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또. 저 판이면 나올만 하거든.
잘못 잡았다. 차라리 일로 뺄걸.
저 뽑고 싶었는데? 어, 나오겠는데? 그렇게 하지 마.
아, 아까워. 그만해.
막판, 막판.
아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10, 9, 8, 7.
응. 흘러서 위로 끌고 올라가서 타.
나왔습니다.
오! 나왔다. 돌려야겠다, 이거.
아, 뭡니까?
야! 이야, 나왔다.
야. 간다.
어.
막판, 막판.
아, 야, 야, 야!
좋아, 좋아. 잡았다. 에이, 아, 저 짱구도 괜찮겠다.
아우, 안 돼, 안 돼. 어.
어때?
해봐.
찌르고 누워서. 그렇지. 어.
어, 흘렀다.
간다.
아.
진짜 잘 돌아왔다. 그렇지. 그렇지. 응.
<laughs> 오, 끈에 걸어서 일단 밀어야 돼.
어.
10, 9, 8, 잡아.
어.
7, 4, 3, 2, 1. 아! 안 밀리. 눌러야겠다.
그래?
8, 7, 6, 5, 4, 3, 2, 1.
어. 어. 괜찮아? 어때?
좋아.
돌아. 그렇지.
아, 잡았어, 왜?
아, 잡으면 안 되는데.
나쁘지 않네. 할 게 없어.
얘를 일단 할까?
어.
이렇게 하면 열받으니까.
응.
하나.
응. 됐다. 아, 잡혀가지고.
얘가 제일 천연만이네.
아니야, 아니야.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아, 얘 괜찮은데, 근데?
안 돼? 퇴.
될 것 같은데?
7, 6.
바나나. 좋았어. 좋았어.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캉스 나왔는데, 한 번에?
응. 바나나, 바나나.
나와버렸는데?
엄청 생겼잖아.